아, 진짜 칠, 팔 등을 너무 많이 한다 내가. 전적 보면 오, 육 등이 없어. 팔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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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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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칠. 이번에 진짜 템포 죽이고 이거 팔 렙 빨리 못 가면 그냥 망하는 것 같아. 일관성 가면 난 대가리 터져. 적투스한테 이거, 이거 신이야. 적스한테 미친 직원을 보여줘. 어우, 이거 어떻게 잡냐? True damage 할걸. 잡네? 어? 아, 어이가 없네 씨. 이거 true damage 없는 게 약한가 본데? 아, 이래 갈걸. True 있었으면 이겼을 것 같아. 너는 뭐야? True 점지판인가? 세나 안 붙네. 무겁다 이거. 우리 세나 무거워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쳤어야 되는데. 아, 이거는 좀 타격이 크다. 뭘 빼야 되는지 너무 오래 생각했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 수습하냐 이번 판. 재즈에 희망을 걸어볼까? 칠 렙 reroll로 합시다. 무리하지 말고 이런 망한 판은 그냥 칠 렙 reroll이 맞아. 괜히 저 팔 렙 따라가다가 가랑이 찢어진다. 이거 이제부터 계속 질 거란 말이야. 아, 이거 한 번, 한 번 이긴 게 너무 크다. 오, 엄마들 너무 잘 나오는데? 칠 렙 메타가 아니긴 한데 어쩔 수 없다. 이건 너무 말렸다. 지금 컨트리, 재즈, 럭스 이렇게 가야 될 듯? 아이고, 이거는 진짜 암울하다 이번 판은. 아, 얘 먹으면 조금 욕심나는데 템을 좀 더 기다릴까? 응? 알이 팔 렙을 못 가는 게 지금 제일 큰일이다. 아, 이건 진짜 어떻게 살아나지? 나는 이제 해답을 못 찾겠는데? 칠 케이디에이 알이가 답인가? 근데 팔 렙 reroll이 안 되니까.
와, 이런 판 살리면 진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나는 이런 판을 살려야 돼. 머리 아파. 아유 씨, 뭐 하나 잡는데 하루 종일 걸리냐 이게. 아유 씨, 아리야. 아니 쓰레쉬는 언제까지 살아있는 게 쌍쓰레쉬야? 미쳤다. 해먹고 있어. 에야. 까비. 아! 얘는 잠깐 쓰고 있는 애인 것 같은데 뭐야 이거. 거의? 아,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진짜. 아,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겹쳤어. 회구의 흡혈에 지금 증강은 진짜 잘 먹은 것 같은데 뒤집게 나와라 그냥. 인생 뒤집어보자. 까비. 일라오이보다 그냥 이성아리가 맞아. 그리고 아칼리를 선받자로 뽑아야 인생이 뒤집힐 것 같은데, 아칼리 하나, 넷, 다섯. 이미 과반수 선받자 절대 안 나오고. 선밭을 뭘 먹어야 내가 뒤집을 수 있을까? 나이스. 와, 블루. 와, 이거 그냥 진짜 선밭 아리만 뜨면은 나 인생 뒤집을 수 있는데 이거. 아씨, 이거 진짜 세라핀을 지금 삼성 볼 수도 없고.
아, 촉수 안돼! 아, 다 왔는데 진짜. 휴! 두 마리 갖고. 아, 구렙 가서 케이디에이 빼고. 아, 그냥 나 뭐 해야 되냐. 이제 진짜 어떻게 강해지지? 진짜 모르겠음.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음. 얘가 지금 알이 들고 있는 거에 멘탈이 터졌어 지금. 아이씨. 아, 다 왔는데 진짜. 내 촉수. 아! 하, 진짜 이거 진 건 너무 너무 아깝다. 찍어! 쏴! 열혈팬으로 갈까? 열혈팬, 아, 문수 하나 크지 않을까? 공속었네. 선밭 소나. 카이사 세라핀으로 맞네. 아, 앞라인 제발. 나이스! 룰루야 공주 나이스! 여기서 더 이상 주문을 올릴 수 있나? 아유, 너무 아쉽다. 이거는 아, static 줬으면 개맛있었는데. 열혈 빼기는 조금 그렇고 그냥 쌍적, 아, 탭을 안 가도 되는데 그냥 얘가 맞다. 됐어 됐어 됐어. 그냥 이대로 가. 룰루 static도 나쁘지 않아. 아, 제발. 크, 진짜 기적이다 기적. 이건 기적이라고 밖에 할 수가 없다. 아리가 탱커 이런 거 졸라 잘 잡으니까 그냥 거학에다가 지금 방 팔아서 못 들으면 이거는 말 안 된다. 근데 K 에코 일 잘해. 뭔진 모르겠는데. 미쳤다. 이거 순방하네. 와, 진짜 개같이 버텼다 진짜. 얘도 이길만 하거든. 칠 펜타는 조금 무섭네.
음, 그래, 촉수나 쳐. 이성 촉수야. 응, 이성 촉수야. 들어와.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. 일 등 하겠네, 이거, 씨. 와, 이번 판 진짜 말 거의 안 하고 했는데. 소나템 못 넣어. 아칼리 그 뒤에 살짝 끌고, 아, 만화 채워줄라나? 쌍리가 나을 듯. 그라가스 찾아도 들어갈 자리가 없어, 지금. 아, 아리 빼고 넣으면 되긴 하구나. 흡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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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혈. 아리 흡혈, 아리 흡혈! 어! 흡혈! 와! 뭐 이랬어, 슈발! 데카이? 제발. 흡혈, 흡혈. 아, 케이디에이를 빠졌구나. 아, 이러니까 지지. 아니, 난 주문술사 뽑으려고 이거 불편해서 뺐는데 케이디에이였네. 희망 시계 싫어졌네, 이거. 오 케이랑 삼 케이는 너무 다르지. 흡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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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혈. 희망 빡세게 줬다, 그냥. 제발. 에코 데카이! 안 죽었다. 나 실수 한번 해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. 그냥 이거 아리 이성 찍고 그래. 도리. 암끝 줄까 그냥? 암끝 주자. 변수 차단. 그냥 딜이 두 배인데 무슨 이게 맞지. 슥 슥 슥 아리 슥 슥 피읍 슥 슥 슥 슥 던지고 던지고 슥 슥. 그냥 딜이 두 배잖아. 뭘 그렇게 걱정해. 아, 이거 일 등은 진짜 진짜 행복한 일 등인데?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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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reporting.